음.
창당하고 더 가까워지는 행사였던 것 같아요.
이거는 정치 도의상 안 맞는 행위를 자꾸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이준석 대표가 이러다가 다시 백할 수도 있다. 탈당 안 하니까요.
음, 준석이는 도덕이 없다. 그건 부모의 잘못이다.
준석이가 품격 없는 발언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완전 젊은 세대에 대한 인식이 정말 최악이고요. 이준석 전 대표한테만 사과할 게 아니라 젊은 세대한테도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혁신위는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되고요.
끝났.
국민적인 이제 뭐 기대치가 없다.
음.
되게 K 꼰대스러운, 예, 외국인이 아니라 K 꼰대스러운 얘기라서 미스터 린튼 이랬을 때 이제 제가 비판했었거든요.
K 꼰대. 어제 얘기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제가 틀렸습니다.
<laughs>
미스터 린튼께서는 예, 실제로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 많은 것 같고
이준석 전 대표 얘기를 먼저 해볼 텐데요. 주말에 대구를 찾았어요. 천하인과 함께 토크 콘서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천육백 명 정도를 <laughs> 모았다고 하고요. <laughs> 천하인과 이준석 대-, 전 대표가 함께한 이 토크 콘서트를 김용태 전 최고위원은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계획된 일정이 있어서 못 갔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저는 나름대로 이 대구 행사가 그 지지자들만의 소통을 인 줄 알았는데 더 나아가 보니까 사실 창당하고 더 가까워지는 행사였던 것 같아요.
음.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건전한 정당이라는 것은 당내에서 쓴소리가 용인되었을 때 건전한 정당이라고 생각되고 그것이 또 상식적인 정치가 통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당내에서 계속해서 혁신을 좀 더 이뤄나가는 것이 우리가 보수 혁신을 하려고 했던 방향 아닌가 싶기도 했고, 이준석 전 대표도 당내에서 좀 혁신을 계속 해나가자 이런 입장인데 사실 지금 당이 여러 가지로 이준석 전 대표를 내쫓고 있는 모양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먼저 당이 반성해서 우리가 정말 총선에서 이기려면 이준석 전 대표 저는 정말 더 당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당이 반성해야 될 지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천육백여 명이 대구에 모이셨잖아요. 이분들 뭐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분들이 외치고 있는 그 목소리, 정말 당을 위한 비판과 반성을 당 지도부와 대통령실까지도 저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 모인 이유가 뭐겠어요? 이 우리 당에 대한 지금 분노와 반성이 필요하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지도부가 여기에 대해서 좀 명확히 인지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어, 응원 드려요. 자기가 이제 나가서 당 만들겠다 하는 거 응원하거든요.
음.
저는 뭔가 새로운 것, 합리적인 것을 해보겠다고 하는 건 응원 드리는데 거듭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이거는 정치 도의상 안 맞는 행위를 자꾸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탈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탈당을 한 후에 이런 행보를.
이 행사가 지금 김용태 최고위원께서도 지적해 주셨다시피 창당에 가까운 행사였잖아요. 근데 국민의힘 당적 달고 사람 모아가지고 내가 이 창당하겠다라고 하는 게 맞, 맞나요? 이게 사, 안 맞잖아요. 사실은. 당당하게 나가서 붙어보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사실 그 대구에서 토크, 토크 콘서트 한 모습 보면 출정식 같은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긴 했어요.
정치인에게 창당 탈당 같은 것은 최후의 수단, 그러니까 저항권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하려고 하는 정치적인 어떤 의사, 어떤 그런 행동들이 반민주적이고 반헌법적인 힘에 의해서 좌절됐을 때, 그럴 때 고민하는 것, 최후의 수단으로 그, 그럴 때 고민해야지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일단은 당연히 전직 지도부였고 이 당의 또 국민의힘의 혁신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쓴소리를 내는 게 정말 윤석열 정권이 성공하고 국민의힘이 잘 됐으면 했던 바람이 계속되고 있, 그 전제 아래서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도 그건 계속 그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계속해서 국민의힘에서 혁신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일정이라는 건 핑계고 원래 정치, 정치, 정치인들이 원래 일정들 이렇게 놔보고 더 중요하다 싶은 일정 있으면 조율해서 가요.
<laughs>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건 핑계고 제가 봤을 땐 정치 윤리를 지키고 있는 거죠.
김용태 최고가.
방금 예, 왜냐면은 이거 하려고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탈당해야 된다니까요.
음. 음.
이거 지금 안 맞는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언론에서 어, 혹은 여러 평론가들도 얘기하기를 이준석 대표가 이러다가 다시 백할 수도 있다. 다시 되돌아올 수도 있다.
아직 그 가능성이. 네.
왜냐하면 탈당 안 하니까요.
음.
이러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왜 지금 당 만들고 있는데 당적 유지하면서 이런 일을 하냐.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천하람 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언론 나와서 애매모호한 얘기한단 말, 말이죠.
음.
아직 결정된 건 없다.
네.
당의 혁신과 뭐 보수의 미래와 뭐 이런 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자기 출정식 비슷한 거를 한다는 게 이를테면 제가 뭐 금태섭 전 의원이나 양향자 뭐 전 의원 하는 행사에 가가지고 같이 마이크 잡고 있으면은 더불어민주당 당적 달고 해당 행위 아닙니까? 해당 행위.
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저는 부적절하다. 이거는 좀 빨리 결단을 해서 어, 이 매듭을 좀 지어주는 게 자기 지지하는 사람들에 대한 예의이기도 하다 말씀드립니다.
그 대구에서 기자들 만나서 여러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국민의힘 혁신위로부터 파격적인 제안을 받았는데 단호히 거절했다 이런 얘기도 이 전 대표가 했거든요. 어떤 제안일지 좀 뇌피셜을 돌려보면 어떨까요? 궁금하던데.
근데 뭐 제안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혁신위가 <laughs> 무슨 권한이 있어서 제안을 합니까?
네. <laughs> 음.
그걸 당 대표였던 이준석 전 대표가 너무 잘 알 거고 혁신위가 뭐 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당연히 이거는 혁신위원장이 다 자기 정치를 하는 일환이었던 거고 당연히 뭐 그런 제안을 해도 말도 안 되는 거였죠.
음. 그
근데 뭐였을 것 같아요?
저는 별말 안 했을 것 같은데?
<laughs> 파격적이라는데요?
파격적인 지금 혁신위가 하는 얘기들 다 파격적이지만 당에서 하나도 안 받고 있잖아요.
<laughs> 음.
이게 그러니까 되게 두루뭉술한 무의미한 얘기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받았다는 그 제안을 인요한 위원장이 한 건 아닌가 봐요. 뭐 앙금이 많았는지 부모를 소환했어요. 조금 전에 말씀도 해주셨지만 그제 당원 모임에서 이제 준석이는 도덕이 없다. 그건 부모의 잘못이다라고 해서 논란이 어제 하루 종일 이어졌는데요. 뭐 어제 인요한 위원장이 사과를 하긴 했어요. 근데 부모 잘못 이 발언의 내용 그리고 어제 나온 이 사과의 태도 전반적으로 좀 어떻게 보시는지.
저는 혁신위원장이 여태까지 한 한 달 정도 활동하셨는데 뭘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그냥 여태까지 한 것은 물론 이제 뭐 일 호 혁신안이라고 하는 그런 이른바 대사면인가요? 징계 취소권. 그거 말고는 그냥 영남 중진들, 당내 중진들 쫓아가가지고 당 지도부 쫓아가가지고 출마할 거야? 안 할 거야?
음.
협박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무슨 혁신입니까?
음.
당에 대한 미래의 어떤 고민, 진지한 고민 없이 그냥 윤핵관들 쫓아, 쫓아가가지고 출마할 거야, 불출마할 거야, 망신 주고 있고. 글쎄요. 게다가 전직 대표를 향해서는 앞으로는 통합을 외쳤지만 뒤로는 부모 거들먹거리면서 이렇게 조롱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당내 쓴소리조차도 혁신위원장이 굉장히 조롱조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아니 당의 혁신위원장이 쓴소리하라고 앉혀놨던 혁신위원장조차 그런 쓴소리를 조롱을 알고 있다는 것은 저는 혁신위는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되고요.
음. 끝났다.
뭐 국민적인 이제 뭐 기대치가 없다 이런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글쎄요, 저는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뭐 잘해보고 싶었겠죠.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본인이 어 뭐 처음에 낙동강 발언했다가 뭐 농담도 못합니까 왔다 갔다 거리시면서 뭐 대통령실로부터는 거침없이 하라는 신호를 받았다. 뭐 하지만 대통령실에서는 그런 말 한 적 없다.
네. 음.
이렇게 계속해서 본인이 힘이 있는 것처럼 포장해 나가고 이제 자기 정치를 하셨던 거 아닌가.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당을 위기에서 구하기는커녕 오히려 당을 더 아사리판으로 지금 혼란스럽게 만든 거 아닌가.
음.
이쯤 되면은 혁신위가 저는 결단해야 될 순간이 왔다라고 생각돼요.
결단.
네.
음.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준석 대표께 공개적으로 사과드립니다.
네. <laughs> 어떤 내용으로요?
그 부산에서 그 이언주 의원이랑 뭐 토크 콘서트였나요? 그런 거 했을 때, 예, 미스터 린튼 이랬을 때 이제 제가 비판했었거든요.
네. 사 일에.
우리말로 하면 말귀도 제대로 못 알아듣는 사람이 혁신은 무슨 혁신이냐 이런 멸시가 깔려있기 때문에 저게 가능한 거다.
음.
근데 그거를 비판받으니까 이제 뉘앙스 전달하기 위해서 그랬던 거다라고 말하는 건 비겁하다 이렇게 비판을 했는데 제가 틀렸습니다.
<laughs>
예, 실제로 이 미스터 린튼께서는 예, 실제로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 많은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이제 패드립을 박을 거라고는 <laughs> 상상도 못했는데 예, 영어로 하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예, 이준석 대표가 그 당시에 타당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어제 <laughs>
그리고 사석도 아니고 공석에서 준석이가 좀, 좀 너무 품격 없는 발언이잖아요.
당원들 앞에서였죠? 음.
그래도 최소한의 우리 당의 당대표였고 그 당원과 국민들의 선출된 전직 대표를 최소한 직책을 불러주고 존중해주고 해야 되는 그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혁신위원장이 이 우리 당에 들어오신 지 얼마 됐습니까?
음.
저는 인요한 위원장께서 삼공사공 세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 완전히 삼공사공 세대를 우습게 여기는 거 아닌가.
음. 음. 소위 얼라로 보는.
그, 그러니까 왜 삼공사공 세대, 누가 삼공사공 세대한테 부모님을 얘기합니까?
<laughs>
그리고 뭐 삼공사공 세대가 통화가 안 되면 누가 부모한테 전화를 합니까?
음.
그러니까 인요한 위원장이 완전 젊은 세대에 대한 인식이 정말 최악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젊은 세대, 그러니까 이준석 전 대표를 뿐만이 아니라 이 젊은 세대에 대한 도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거는 저는 삼공사공의 일원으로서 굉장히 화날 일이다.
음.
이거는 이준석 전 대표한테만 사과할 게 아니라 젊은 세대한테도 사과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당내에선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인 위원장 괜히 이번에 부모 얘기로 논란 일으켜서 그동안 쭉 이어져 온 이준석 싸가지론 소위 이게 좀 희석된 거 아니냐 이러면서 아쉬움의 목소리 이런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사과하잖아요.
<laughs>
<laughs> 사실 되게 그 부적절하다고 저는 생각했었는데 이준석 대표가 영어로 막 모욕 주고 이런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본인이 지금 증명을 해버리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실제로 이 한국 정서상 하면 안 되는 얘기들을 막 늘어놓음으로 인해서 이게 좀 세밀하게 하려고 영어로 썼다라는 이준석 대표의 핑계가 맞게 만들어준 거잖아요, 본인이.
음.
매우 부적절하다 생각하고 저는 이거 <laughs> 되게 K 꼰대스러운, 예, 외국인이 아니라 K 꼰대스러운 얘기라서
K 꼰대 어제 얘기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clears throat> 에스엔엘 Korea인가요? 거기 보니까 다니엘 헤니 편 보셨어요?
네.
완,
어,
짤로 봤어요.
완전히 localizing 돼서.
그 다니엘 헤니, 예, 그 왔는데 한국인 그 K꼰대 패치가 딱 적용돼가지고 저는 딱 그거 인상됐었, 연상됐었는데, 글쎄요, 뭐 인요한 위원장 한국말 잘 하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지난번에 제주도 그 사삼 기념공원인가요?
네. 맞아. <laughs> 음. 네.
거기 가셔가지고 방명록 쓰신 거 보니까 한국말 잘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맞춤법도 많이 틀리셨던 것 같고.
근데 이게 막 전라도 사투리를 구수하게 쓰시면서 이제 소탈하게 얘기를 하시는 것 때문에 혁신위 출범 초기에는 어 굉장히 그 화법이 관심을 끌었고 당내에서는 막 히딩크 언급하면서 굉장히 좀 부드러운 리더십 그러면서 소통이 잘 되는 리더십 이런 게 강조가 됐었거든요.
그러니까요.
히딩크가 이렇게 가볍진 않아.
<laughs>
소탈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 보니까 공사 구분이 없는 거였어.
네.
<laughs>
K 꼰대. 그런 좀 오명이 씌워진 거에 대해서 인요한 위원장도 뭐 일각에선 뭐 후회하고 있다, 그 이 발언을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다고 해요.
사석에선 도대체 어떤 비판과 욕설을 하시길래 공석에서 그 많은 당원들 앞에서 준석이는 도덕 없어 이런 말을 하는지, 그러니까 사석에선 도대체 무슨 말씀하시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준석이. 음. 당에서 이 전 대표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뭐 궁금하다 얘기를 하고 있는지 사석에서.
사석에서도 그렇고요.
네.
근데 제가 지도부 생활을 같이 했잖아요.
네.
당시에 이준석 대표 저 있고 이제 최고위원분들 많이 계셨는데 젊은 당대표가 이제 되다 보니까 최고위원들이 이제 대표님, 그러니까 공식 석상에서 이제 이준석 대표를 향해서 대표님 뭐 하면서 불러야 될 거잖아요.
네. 음.
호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님자 붙이는데 제 기억으로 한 한 달 걸린 것 같아요. 당직자들 다 있고 우리가 공식 회의를 하는데 다 속기록에 남는 회의인데 대표, 이 대표 이러면 사실 근데 그 대표님 붙이는데 제 기억으로 한 한 달 정도 걸리지 않았나.
음. 당 분위기가.
버르장머리가 없네요. 그럼 그분들이 <laughs> 누가 누구한테 싸가지론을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laughs>